안녕하세요. 작두만신 윤이화입니다.
이혼도 잘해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. 무속적인 해석의 방법이나 해법이 있을까요?
둘만의 결혼이 아니거든. 근데 해보고 나니 가족들끼리도 안 맞아. 본인들끼리도 안 맞아. 그러다 보면은 모든 요인이 일부터 십까지 안 맞아서 찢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요. 첫째, 이혼을 하게 되면 그 해의 운이 정말 안 좋아. 그 해의 수부터 일단은 잘 다져놔야 돼요. 이 시끄러웠던 부분들을 사주팔자의 조상의 문제면 조상 문제, 산소면 산소, 뭐 신병이면 신병, 이것부터 정리를 해놓고 운을 가라앉혀놓고 이혼의 준비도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, 거기에 관재가 낀다고. 왜 법원을 가잖아요. 관재를 편안하게 서로 도장을 찍을 수 있게끔. 옛날 신도분들 중에 이혼하고 싶다고 열두 번을 얘기를 해. 열두 번이 뭐야, 한 스무 번 했어. 나 이혼할래요. 몇 달 있다 또 이혼할래요. 또 이혼할래요. 한번 치성을 드려줬어요. 좀 먼 데까지 가서 굿을 해줬어. 왜? 도둑굿을 하라는 거예요. 할머니가. 절대 여기서는 하지 말아라. 좀 먼 데로 가라. 그리고 물가에 가서 하라. 그래서 좀 먼 데까지 도둑굿을 하라 하길래 밤굿을 해줬어요. 밤 열두 시에 굿을 해줬어. 왜? 이혼굿이잖아요. 남 모르게 비방을 해야 되잖아요. 밤 열두 시에 가서 두드려 대는데 정말 곡소리 나는 귀신 소리가 들려요. 그만큼 그 사람 수가 안 좋았다는 거죠. 그리고 이 남편이 이혼을 안 한다고 진짜 죽는 시늉도 하고 그 난리를 쳤어. 그거 하고 와서 삼 일 있다 남편이 나 도장 찍을게 이랬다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관재가 그냥 스스럼 없이 풀렸어.
그럼 그 굿은 어떤 걸 잘해준 건가요?
그 집에 자꾸 찢어져. 그리고 원한기가 있어. 그러니까 그 밤에 울었던 곡소리가 그 원한기 소리였던 것 같아, 실제로요. 그래서 좀 섬찟하고 무섭기도 했거든요. 끝나고 오는데도 무섭더라고요. 그 원한기가 풀어지니까 이 사람들이 어차피 연이 아니었어. 연이 아니었는데 아기가 생겨서 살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. 근데 이 원한기가 붙어서 서로가 서로를 자꾸 힘들게 했던 거야. 근데 그걸 떼어냈더니 마음이 안정이 되니까 그냥 각자 갈 길 가자. 그것까지도 잘 와서 잘 정리되고 재산까지도 서로 반반 나누고 아이들 문제까지도 정리가 다 잘 되는 경우죠. 중국에서 여기까지 이혼하러 왔어요. 이혼 굿을 하러. 세 번인가 전화로 계속 묻다가 저 정말 이혼해야 될 것 같으니까 할머니 저희 그냥 편하게 살게 해주세요. 남편이 외도를 했어. 근데 이혼은 못 하겠대. 근데 외도한 여자가 임신을 했어. 애는 거기서 낳고 살겠대. 근데 건물이 있어, 중국에. 이 여자도 포기를 못해. 왜? 조그마한 아들이 있었거든. 그러니까 이혼을 해야 되겠대. 그래서 남편은 이혼을 못 해준다고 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. 여자랑 <laughs> 그 남편이랑 둘이 합의를 붙여줬어. 그랬더니 이혼이 돼. 그거를 하고 한 달 조금 지나니까 이 여자 쪽에서 이 남자를 막 했나 봐. 왜 조상 합의를 붙여놨으니까 이 여자는 더 안달복달을 하겠죠. 그러니까 남편이 알았다 그러면 반 주고 이혼을 하자. 대신 애기는 보여줘라.
그걸로 이제 끝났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혼 잘하는 법도 있어요. 관재 풀어내고.